근데 되게 통통하다 애들이. 이거는 진짜 순식간에 사라질 것 같아요. 얘네들도 펀치 속도가 빠르니까 점점 사료들이 <laughs> 한쪽으로 몰려가고 있어요. 이렇게 힘이 좀 딸리는 쪽으로 계속 밀려가는 것 같아요, 이거는.
사이클이 한번 잡히기 시작하면 못해도 100마리씩은 내보낼 수 있지 않을까요?
물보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물생활TV의 물보입니다. 여기 보이세요 지금? 약간 바닥도 좀 나무로 된 마루 바닥에다가 우리 축양장까지 해가지고 굉장히 분위기가 좋은 물방에 왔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관리도 엄청나게 깔끔하고요. 분위기 자체도 장난 아니에요 진짜. 이거는 약간 개인의 취미방에 더 가까운 그런 느낌의 좀 물방인데, 안에 제가 또 새우들을 또 살펴봤는데 엄청나게 많아요. 저쪽에도 보이시죠? 진짜 많고 애들 퀄리티라든가 그리고 또 좀 못 보던 종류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얼른 제가 사장님이랑 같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이제 정면에 있는 메인항부터 한번 볼 건데요. 약간 이쪽은 지금 백탁이 왔고, 그러면 저쪽부터 한번 좀 볼게요. 근데 지금 이 어항 사이즈가 굉장히 특이해요. 일부러 이렇게 좀 낮게 하신 거예요?
네네.
왜요? 그냥 멋있어서요?
그쵸.
아, 아주 예.
새우가 이제 어항이 이제 높이가 많이 필요가 없어서.
아, 혹시 저 식물들도 살아있는 걸까요?
그쵸, 살아있는 거죠.
아, 우와. 오, 분위기가 진짜 장난 아니다. 여기는 인테리어에 더 가까운 느낌 약간. 근데 깜짝 놀란 게, 아니 무슨 새우가 이렇게 많아요?
네.
몇백 마리 있는 건가요 여기 지금? 예, 그렇죠.
숫자는 셀 수가 없습니다.
셀 수가 없죠.
네.
와, 보면은 지금 밥을 줘가지고 지금 애들이 이렇게 된 거잖아요.
네네.
와, 이게 지금 어떤 새우예요 이게?
이 친구들은 이제 Red Fancy Tiger라고.
아, 레펜타.
네네.
좀 대중적인 개체인가요?
그쵸. 네.
진짜 장관이다. 어디에서도 이런 장면을 볼 수 있을까 싶을 정도의 지금 사료 몇 알에 지금 애들이 엄청나게 모였고, 지금 잘 보면은 저 멀리서도 계속해서 오고 있어요. 냄새를 맡고. 야, 진짜 이거 제가 봤을 때 수백 마리는 있는 것 같은데, 와, 이거 순식간에 없어지겠는데요 이러면? 여러분, 제가 새우 잘 찍는 법을 또 배웠어요. 이렇게 위에서 찍는 것보다 높이를 이렇게 맞추고 찍으면 진짜 잘 나와요.
초점 잡.
이쁘죠? 아, 이렇게 찍으면 또 새우들이 이쁘게 나오네요.
네.
살짝 이렇게.
네.
아, 이렇게 하니까 훨씬 잘 나오네요.
네.
아, 또 이런 노하우가 있네. 와, 이쁘다 이거. 자, 그러면은 이제 저 어항들도 하나씩 살펴볼 건데요. 이게 지금 갤럭시 피시본이라고 또 아시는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설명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 친구들은 이제 갤럭시 피시본이라고 그래서 이제 등에 나와 있는 문양이 이제 생선뼈 모양이고 배 쪽에는 이제 은하수처럼 스팟이 많이 박힌 친구들을 얘기를 하거든요.
아, 그 피시본이 생선뼈.
네. 네네네.
여기도 또 전쟁 중입니다.
앞으로 이거는 진짜 순식간에 사라질 것 같아요. 얘네들도 펀치 속도가 빠르니까. 얘네는 약간 가재 같은 느낌, 가재 같은 그런 느낌인데 얘네도 역시나 먹이 앞에서는 또 환장하네요. 점점 사료들이 <laughs> 한쪽으로 몰려가고 있어요. 이렇게 힘이 좀 딸리는 쪽으로 계속 밀려가는 것 같아요. 이거는 보면. 어때요? 새우 가격이 얘네들은 대충?
친구들은 이제 5,000원씩 나가고 있고요.
좀 저렴하네요, 생각보다?
네.
여기 진짜 신기한 게 이게 저는 당연히 이제 가짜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살아있는 거라고 하셨죠? 지금 이 식물이.
네네.
너무 신기한데요, 이게? 지금 구멍이 막 뚫려 있어요, 식물에. 이거 이름이 뭐예요, 이 식물들은?
친구는 이제 레이스 플랜트라고 하는 친구인데요.
이거는 그러면은 번식을 어떻게 해요? 이 lace plants들은?
아, 위에서 가운데서 이제 꽃대가 올라옵니다.
네. 네.
네, 꽃대가 올라와서 이제 수면에서 꽃이 피고 이제 씨가 여물면서 바닥에 퍼지죠.
아, 씨가 퍼져요?
네.
아, 씨가 퍼져가지고 이렇게 번식을.
네.
바닥에 작은 애들.
네.
네.
이 친구들은 저희가 한 촉당 5,000원씩.
아, 한 촉에 5,000원?
네.
오. 그러면 그래도 좀 쏠쏠하겠는데요, 이것도?
씨 받기가 굉장히 좀 어려워요.
아, 어려워요?
네. 많이 어려워서.
아.
얘네들은 이제 타이거 무늬가 이제 이게 백색이 더 많은 거죠.
아, 그래서 백호예요?
네.
아, 이 라인이 좀 적어서 우리 호랑이들 백호 말하는 것처럼 이렇게 백호.
그렇죠. 네.
아, 새우는 근데 이제 그 애들의 치비를 자기가 잡아먹지 않죠.
그쵸. 잡아먹지 않죠.
아, 그럼 그냥 어항에 두면 그냥 알아서 번식하겠네요.
네네, 맞습니다.
아, 터키옥도 요 색깔이 되게 매력이 있잖아요.
그렇죠.
어때요? 아직도 인기가 좀 있어요? 터키옥 어때요?
터키옥도 되게 인기가 꾸준해요. 예. 색상이 파란색이라 특히 이제 여름철에 많이들 찾습니다.
네. 네.
네.
아, 여름철에 좀 이게 좀 파란색이면은 계절에 따라서 또 좀 영향이 있나 봐요.
그렇죠. 네. 이 친구들은 산타비라고 하는 친구들이에요.
산타비.
네.
얘네는 아까 살짝 말씀하셨는데 겨울철에 또 잘 나가요?
그쵸. 터키옥이랑 틀리게 얘네들은 좀 겨울철에 이름값 때문에.
그럴 수 있겠네요.
네.
산타 할아버지 그런 느낌이니까.
네네네.
아, 산타비 근데 되게 통통하다 애들이. 와.
노란색이에요.
눈이 노란색이네요 진짜.
네.
아, 그래서 orange eye orange예요?
네네.
오. 와, 이게 새우가 이게 어떻게 개량이 되는 건가요? 계속 새로운 종들이?
그쵸? 네. 새로운 친구들은 계속 뽑아내고 있죠. 네.
아, 그래서 못 보던 친구들이 계속 나오네요.
음.
이런 거를 지금 시리끼라고 하나요? 이런 걸?
네네, 그쵸.
이런 게 좋아요? 새우한테?
뭐 좋다기보다는 우선 새우가 개체가 많아지면 이 시래기들이 다 없어져요.
예.
다들 먹기 때문에.
아, 먹어서.
네. 그래서 저희도 따로 이렇게 관리를 하지는 않고요.
네.
네.
아, 이쪽에 보면 여과기에도 이렇게 확실히 새우어항은 이렇게 막 사람들이 손을 많이 안 대는 게 좋긴 한가 봐요.
네. 그쵸.
사장님, 얘도 눈이 오렌지인데요?
네, 얘네들은 orange eye turkey hawk이라 그래서 아까 찍었던 turkey hawk 색상에서 이제 흰색이 빠진 개체들. 네.
아, 이게 뭐 구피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알비노랑 그냥 검은 눈이 있다면 얘는 오렌지까지도 이렇게 있네요.
그렇죠. 네네.
오렌지가 알비노라고 봐야 될까요?
그렇죠. 예, 알비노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 친구가 지금 레드 갤럭시.
10원, 네.
근데 퀄리티가 지금 굉장히 좋은 개체라는 거죠.
네.
요 라인을 지금 가장 신경 써서 키우고 계신 거예요?
네, 지금 레드 갤럭시를 좀 많이 중점적으로 저희는 선별해서 키우고 있어요.
아, 레드 갤럭시 그러면은 만약에 사장님이 이제 키우고 계신 애들 중에 퀄리티가 좋은 애는 한 어느 정도까지예요, 가격이?
네. 그래도 한 3마리에 100만 원 하지 않을까요?
예? 세 마리에 100만 원이요?
네.
이게 지금 카메라가 이 퀄리티를 다 담지를 못하는데 실제로 보면 진짜 이쁘긴 진짜 이쁘네요. 이게 굉장히 어항이 정말 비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가격으로 치면 굉장히 비싼 어항이네요, 이게.
그쵸. <laughs>
약간 이거는 뭔가 연출된 어항처럼 진짜 멋있게 시래기들이 이렇게, 아, 구피만 지금 두 마리 이렇게 유유자적 이렇게 있고, 와, 진짜 멋있다.
네.
어항을 어느 정도 둬야 저런 것들이 생겨요? 뭔가 너무 멋있는데? 약간.
한 달 안에 새로 세팅하고.
아, 새로 세팅하고 한 달 안에 저렇게 돼요?
네.
아, 뭔가 막 그 바닷속에 버려진 해적선 막 그런 느낌?
아, 네.
이거는 저 작품 애들이 엄청나게 지금 산처럼 쌓았잖아요.
네.
위에 있는 애들은 아예 못 먹겠는데요, 이거? 이러면?
음. 근데 사료 특성상 물에 좀 오래 있으면은 퍼지고 이래서.
네. 아, 분진처럼.
네네.
아, 애들 사료를 많이 먹어요? 새우들은 하루에 몇 번 주세요?
하루에 저희도 뭐 딱히 이렇게 정해놓고 주진 않는데요.
네.
그래도 일주일에 세네 번? 네.
아, 그 정도만 해도 괜찮아요, 새우들은?
그쵸. 소일에서 다 영양분을 얻기 때문에, 네, 그렇게 많이 줄 필요는 없습니다.
아, 네. 아,
네.
다슬기예요?
아, 그거는 이제 술라웨시 snail이라고 하는 건데요.
네. 뭔가 이 다슬기 같이 생겼네요.
달팽이 쪽이죠. 네.
근데 원래 이렇게 커요?
네. 네, 많이 크더라고요. 저희도 선물 받은 거라. 네.
와, 진짜 크다. 얘네가 이제 벽면 이끼도 먹고 하나 봐요.
네네네.
오, 팔만 하얀색이어가지고 펀치하고 그런 애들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어?
술라웨시 종인데 이 친구들은 화이트 글러브라고 하는.
네. 네. 아, 맞아요. 화이트 글러브. 아, 손이 하얀색이어서. 아, 얘네 멀리서 봐도 딱 알겠네.
네. 네.
제가 이제 물방도 다니고 수족관도 다니는데 뭔가 너무 이제 깔끔하고 분위기 있고 약간 바닥이 이런 나무라서 그런지 이런 것도 좀 신기하긴 하거든요.
네. 네.
근데 바닥이 나무면 좀 불편하지 않아요? 물이 좀 흐르고 이러면은 바로바로 닦아줘야 되고 막 이런 게 있잖아요.
아, 그쵸. 근데 여기 처음 계약할 당시에도 저희가 이제 그런 문제를 많이 얘기를 했었어요.
네. 네.
어항 쪽으로 하는데 바닥에 이제 얼룩이 질 수 있다.
네. 네.
근데 다행히도 이제 집주인분이 뭐 괜찮으니까, 예, 쓰시라고 하셔서, 예.
괜찮다. 아, 해라. 딱 이 장면이 진짜 명당. 와, 진짜 여기는 힐링하고 싶어. 혹시 막 친구분들이나 와서 막 여기서 뭐 술 한잔 하고 싶어 하고 그러지 않아요? 이렇게?
네, 많이 하죠.
아, 그죠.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여기도 약간 지금 뭔가 이게 그 담장에 이렇게 핀 그런 식물들 같은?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는 모스예요?
네, 이 친구들은 미니 삼각모스인데요.
여기는?
네, 그쵸.
되게 많이 번식을 한 건가 이게?
네, 엄청 많이 뿐 거죠, 애들이.
여기 보니까 날짜가 19년으로 돼 있는데 그러면 19년도부터 얘네들은 계속 있던 애들이야?
그쵸.
이렇게 많이 불면 이렇게 되는구나. 여기도 지금 잘 보니까 또 새우들이 이렇게 있네요. 새우가 잡비라고 돼 있는데 잡비?
네. 네, 여기는 이제 본 어항에서 나온 탈락들을 모아놓은 곳이에요.
예. 예.
네.
알록달록하네요.
네, 알록달록한 맛에 또 키우는.
제 생각에는 요거 보고서 그냥 편하게 키우시는 분들은 요렇게도 또 구성해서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요거는?
네.
오, 저거 산호 아니에요?
아, 네.
산호?
네, 뼈산호.
요런 것들도 이제 뭐 pH 때문에 이렇게 두시는 거예요?
네, 그쵸. 아무래도 생이랑 비쉬림프가 이제 크는 환경이 틀려서.
아, 네. 네. 이쪽에 한켠에 보면은 또 이렇게 해수어들도 있어요. 이렇게 또 니모가 빠질 수 없죠. 산호도 좀 있고, 또 새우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취미로 또 해수어도 하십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은 도매랑 수출을 말씀하셨는데 어디에 새우를 보내시는 거예요?
저희는 요즘에는 이제 국내 시장이 워낙 많이 죽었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잘 많이 안 나가고, 네, 일본으로 수출이 많이 나가요.
네. 일본에 수요가 있어요? 새우가?
네, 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오? 일본 수족관이요?
이 비쉬림프 쪽이 일본이 좀 더 저희 나라보다 더 많은 것 같아서 직접적으로 수출은 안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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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수출하시는 분이, 네, 브로커분이 따로 계셔서 그분 통해서, 네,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분이 통해서 하는 거예요? 오, 그러면 어떻게 좀 괜찮아요? 그것도 수익이 좀 되세요?
그래도 뭐 한번 나갈 때 못해도 뭐 돈 100만 원씩은 들어오는 정도.
네. 아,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씩 나가고. 네.
나쁘지 않네요. 그리고 약간 항상 이제 물생활 오래 하신 분들이 단골 스토리가 있거든요.
네네.
옛날에 새우로 뭐 외제차 산 사람도 있다느니 뭐 집 산 사람도 있다, 이런 항상 진짜 나오는 스토리인데 약간 그런 것도 궁금해요.
아, 네네네. 특히 이제 보아 같은 경우에는 거의 마리당 300만 원, 400만 원. 네.
<laughs>
한 마리에. 이 넓은 어항에 한 마리만 키울 수는 없잖아요.
그쵸?
네. <clears throat> 번식을 하려면 최소 두 마리는 있어야 되는 상황에 정말 많이 비쌌어요.
와. 와.
그 당시에는. 레드비 CRS 같은 경우에도 비싼 개체는 진짜 마리당 100만 원도 넘는 데들도 있었고.
네. 와. 그렇게 비쌌어요, 그 당시엔.
네, 지금은 우습게 막 10마리씩 데려가지만 그 당시에는 진짜 중고차 한 대 값 주고 10마리씩 데려가고.
네. 와.
네.
그럼 그거 그 당시에 이제 잘 불리신 분들은 진짜 돈 버셨겠는데요?
정말 많이 버셨죠.
진짜 그런 얘기가 진짜일 수도 있겠네요. 외제차 사고 집 사고 이랬다는 사람 있잖아요.
그쵸. 네.
요즘에는 이제 하도 막 물테크 이런 게 인기가 많으니까 예를 들어 이제 저 같은 초보가 생이새우로 좀 용돈이라도 한번 벌어보고 싶다.
네네네. 네.
적게는 치킨값, 많게는 약간 용돈이라도 좀 벌어보고 싶다.
네.
약간 이런 생각을 한다면 어떤 걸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만약에 생이를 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비쉬림프 하는 게 나을까요?
당연히 저는 이제 비쉬림프를 추천을 드리지만 생이과로는 할 수가 없진 않죠.
네. 네. 할 수가 없나요, 사실상?
예, 충분히 할 수 있는데 뭐라 그래야 될까요? 개인 거래 하기도 좀 워낙에 이제 좀 퀄리티 이제 보시는 분들, 네. 수족관에서 팔던 사오던 그 가격으로 내가 팔 수가 없을 거예요.
네.
네. 점점 이게 선별을 안 해주고 한 어항에서 그렇게 떼거지로 막 키우다 보면 퀄리티는 이제 다운 퀄리티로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네.
네, 그러면 내가 이쁜 개체를 사온다고 해도 이 친구들 뭐 마리당 요즘 수족관에서 뭐 2,000원 하나요?
아, 네.
네, 마리당 2,000원씩 사와도 팔 때는 뭐 이제 40마리에 10,000원 이런 식으로 이제 팔리다 보니까 굳이 내가 이제 새우로 재테크를 해서 돈을 벌고 싶다고 하시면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최소 어항 4개는 가지고 시작을 해야 되지 않나.
아, 아, 네. 아, 어항 4개, 비쉬림프 아니면 생이도 마찬가지로 4개로.
생이도 마찬가지로, 네, 생이로 이제 4개는 너무 많고, 네, 2개 정도만 해서 이제 안 이쁜 친구들은 계속 빼내줘야 돼요.
음, 음, 아,
네, 그래야 그 2,000원에 사온 그 가격을 유지하면서 팔 수가 있기 때문에. 네.
그렇게 비쉬림프 이제 입문으로 해가지고 한 어항 4개 정도로 이제 시작을 해요.
네. 네.
뭐 예를 들면 뭐 CRS 이런 걸로 이제 시작을 했어요.
네네.
그렇게 해서 이제 선별하고 불리고 이렇게 하면은 개인이 한 달에 얼마 정도 수익이 날 것 같아요?
입문용으로 4개, 뭐 어항 사이즈마다 틀리겠지만 한번 일단 한 6개월에서 9개월 정도는 데리고 와서 애들이 적응하고 포란 사이클이 잡히기까지는 그 정도 시간이 필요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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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구나. 네.
네, 6에서 9개월 정도는 그 정도 필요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포란 사이클이 한번 잡히기 시작하면 어항 4개, 뭐 30배럭으로 할까요?
네. 네.
30배럭 4개 기준으로 하면은 못해도 100마리씩은 한 달에 꾸준히 내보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러면은 마리당 뭐 2,000원씩 3,000원씩만 잡아도, 그죠?
오, 한 20만 원.
그 정도씩은 나오겠죠?
괜찮네요.
꾸준히.